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아, 펜더 JV MOD 육십 텔레캐스터 custom 모델입니다. 이 친구는 아, JV serial, 그러니까는 아, 펜더 그 Japan 빈티지 모델 팔십일 년인가 부터 팔십사 년까지 그 reissue 모델이 생산이 됐는데, 그 풀러턴, 그 미국에 있는 풀러턴 공장에서 만든 그 스펙하고 똑같이 이제 픽업이나 parts 이런 것들을 다 풀러턴 그 parts를 사용해서 아주 굉장히 인기가 아, 있던 모델이죠. 그래서 뭐 JV serial 하면은 아, 빈티지 reissue 중에서도 이제 가장 초기 모델, 그래서 뭐 스펙이라든지 사운드 이런 게 아주 뭐 좋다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 그런 기타입니다. 그래서 이 친구가 어, 일본에서 다시 예, 빈 JV 모드로 다시 이제 reissue해서 만든 모델이죠. 네, 육십은 기본적으로 로즈우드고요. 예, custom 육십 로즈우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Fire Mist Gold finish가 들어가고, 픽업은 두 방인데 이 친구가 특이한 점이 selector가 오 단, 저 사 단입니다. 그래서 push-pull로 톤 controller가 달려 있고요. 아주 굉장히 특이한 모델이죠. 그래서 뭐 웬만한 뭐 미제 뭐 custom shop 모델하고 쳐봐도 뭐 톤이 뭐 굉장히 좋습니다. 아주. 네, 펜더 JV MOD 육십 텔레캐스터 custom 모델이었습니다.